우주소녀 분들이 저희한테 같은 샵이에요. 그래서 그 최근에 여름이, 제 친구 여름 있잖아요. 여름이 그 핑크 머리 했어요. 근데 딱 얘가 샵 올 때는 저도 왔어요, 샵을. 근데 신기한 게 딱 뭐야, 미연이 또 왔어요. 어쨌든 어쨌든 그러니까 어떻게 사냐면 내가 미연이 반대로 자리였고 이제 미연이 옆에 여름이었는데, 그래서 여름이가 염색하고 있었어, 핑크로. 그래서 <laughs> 미연이가 나인 줄 알고 이제 미연이 먼저 샵을 끝나가지고 갈 때는 이제 미-, 여름이 이렇게 한번 밀었어. 야, 간다 이러는 거야. 근데 여름이 <laughs> 너무 당황했어. 뭐지? 근데 그래서 야, 우리 염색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문자하고 있었어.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미연이 해 얼굴 빨개져가지고 나한테 와서 야, 너 왜 여기 있어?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언니 나 방금 보고 여기 있었는데 이러면서 이제 얼굴 빨개지면서 가셨어요, 미연 씨가. 근데 <laughs> 여름이 나한테 문자 와서 아, 미연이 웃겨 이렇게 크크크크 이렇게 왔어요. 네, 진짜 너무 웃겨.